1000만원 중반대로 수입 세단을 산다고 가정했을 때 어떤 차를 사시겠어요? 뭐 구형 벤츠? 아니면 F바디 5 시리즈? 뭐 그런 것들을 사느니 오늘 차량을 무조건 사셔야 할 겁니다. 중후함의 끝판왕 중고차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저희 40대에서 60대 사장님들 오늘 차량 무조건 집중하셔서 끝까지 보셔야 될 차량인데요. 6기통 자연흡기 V6 엔진 3600cc의 엄청난 마력과 토크바를 느껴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대형 세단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5m 18cm의 길쭉한 전장과 전방 추돌 감지, 차선 이탈 방지, 통풍 시트, around view 등등 엄청나게 풍부한 옵션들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들으신 것처럼 엄청난 디자인과 엄청나게 좋은 성능, 게다가 풍부한 옵션들까지 가지고 있는 신차가 8천만 원의 수입 대형 세단을 오늘 70% 감가된 1000만원 중반으로 가지고 나와봤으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신차가 8천만 원짜리 엄청난 세단을 단돈 1000만원 중반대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안에서 공짜로다가 10만원 추가 할인 해드리니까 구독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중고차 캐딜락 CT6 3.6 프리미엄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정비 내역까지 소유를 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냉각수 펌프와 타이밍 벨트, 게다가 점화 플러그까지 교체가 완벽하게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각종 국물류까지 전부 다 교체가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 후에 따로 손볼 필요 없는 알짜배기 정비 내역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이 CT6 차량의 매력 포인트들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중후함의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정말로 모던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이 방패형 그릴과 함께 방패 모양의 캐딜락 마크가 이 차의 분위기를 한층 더 올려주고 있고요. 이 데이라이트 일자로 솟아있는 희소성 짙은 디자인까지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정말로 마음에 들어할 법한 아주 이쁜 디자인이 담겨져 있네요. 하이라이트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는 정말로 멋들어진 후면부 디자인 같이 한번 보실 텐데요. 각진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법한 디자인이고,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AWD full-time 사륜구동 기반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전성까지 잡아 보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자, 대형 세단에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전동 트렁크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공간 자체도 턱쟁이 진 곳 없이 아주 깔끔한 공간성을 창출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짐들 수납하시기 정말로 좋은 공간까지 마련되어져 있네요. 자, 제가 항상 리뷰를 하면서 이 고가의 차량들을 리뷰를 할 때 느끼는 점은 뭔가 다 깔끔합니다. 뭐 버튼들이 많지 않고 그냥 딱 조작하기 편하게 이제 그렇게 이제 디자인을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 차도 뭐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 분들도 조작하기 쉬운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도 다 검정색으로 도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실내 분위기 또한 모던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옵션이 정말 대박인데요. 한 가지씩 보여드리면요, 2채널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 이 뒤에 있는 걸 이렇게 해버리면 후방 카메라가 되는 아주 신기한 룸미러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터치 형식의 엄청나게 큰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져 있고 내비게이션 기능과 함께 안드로이드 오토 시스템까지 부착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후방 카메라와 주차 정렬하기에 쉬운 around view 기능 부착되어져 있고요. 3단계 열선 시트와 함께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full auto 에어컨 기능 부착되어져 있네요. 콘솔 쪽 라인도 정말로 깔끔한 디자인을 채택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마우스 패드 기능과 함께 auto hold 기능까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핸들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핸즈프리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부착되어져 있고요. 핸들 열선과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전자 파킹 기능 당연하게 부착되어져 있고요. 2단계 메모리 시트와 함께 오토 윈도우까지, 또한 후측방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도 좋은 차량이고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까지 확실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슈퍼비전 계기판이 부착되어져 있기 때문에 시인성도 좋을 뿐만 아니라 경고등 하나 없는 계기판까지 확인하셨습니다. 뒷좌석으로 넘어와 봤는데요. 대형 세단은 대형 세단입니다. 정말로 넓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렇게 앉아야지 이제 무릎이 닿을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도 열선 시트가 독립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시트 자체도 어디 하나 해진 거 없이 아주 깔끔하게 부착되어져 있네요. 1000만원 중반대로 사기에 가장 좋은 중고차라고 생각이 드는 CT6 차량 같이 한번 보셨습니다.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뛰어봐드리면 2017년식 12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한 달 2000km 성능 보증 아주 완벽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완벽한 성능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가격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1000만원 중반, 정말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입니다. 신차가 8천만원에서 마이너스 70%를 깎아버린 엄청난 금액 1690만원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위쪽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신 한 분만이 오늘 차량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요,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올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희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